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처음으로 육성 대결 올려보는 것 같네요. 네, 이번에는 육성 대결을 이렇게 라비나와 장비는 일성만 달아놓고 칠성에 만들 수도 있으니 이렇게만 달아놨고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직 제 동생이 어리니 용서해주세요. 어린애라고 무시하다간 코 다친다.
이렇게 마리우스로 하려 했는데 지금 방어력은 마리우스가 더 높은 것 같고요. 삼백십이고 라비나는 이백삼십사인데 더 적, 적어서 둘 다 어쨌든 가렌을 끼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둘 다 일방이고 장비도 방어 그거 하나 일성만 달아놨고요.
죄송합니다. 아직 제 동생이 어리니 용서해주세요.
지금 이렇게 있고, 네, 영웅 일 탄을 돌겠습니다. 영웅 일 탄도 잘 못 주는 것 같기도 했었는데 일단 계속 보겠습니다.
라비안, 바지 입고 나가라고 언니가 말했잖니.
지금 라비나는 강화가 일인데 천은 안 되고요. 마리우스인가 걔는 천이 넘는 것 같은데 체력이 일 강이 네, 일단 계속 보시면 알겠네요. 확실히 방어력이랑 체력은 마리우스가 더 많은 것 같네요. 지금 이렇게 라비나가 하고 있고, 라비나를 거, 가까운 화면 볼 텐데 화면이 잘 안 나와서 일단 이렇게 하고, 자, 어떻게 될지 먼저 영상을 두 개로 볼 수 없으니까 먼저 라비나부터 하게 해놨고요. 지금 여기 영웅은 이렇게 자연 몬스터들이 나오는 것 같고요. 지금 라비나 하고 있는데 이제 곧 가렌을 바꿀 것 같네요. 이렇게 바뀌었는데 자동 전투니까 어쩔 수 없이 상대가 가야 되죠. 자동 스킬밖에 안 샀고 이렇게 갖고, 지금 이렇게 했고, 지금 라비나가 체력 이제 곧 가렌으로 바뀔 것 같네요. 지금 영상 올리려고 삼십 레벨 만들었는데 삼십 레벨 만들기가 역시 어려운 것 같네요. 영상도 올리고 책상도 만들 수도 있으니까 좋기도 하고요. 네, 일단 라비나가 이렇게 있고, 지금 보스 상대하는데 가렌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가렌으로 처치를 했네요. 거의 다 왔을 때 이 정도면 혼자 거의 깬 것 같네요. 보상은 이렇게 나왔고 별로 됐고, 시간은 이 분 십이 초가 나왔네요. 자, 이제 마리우스를 봐야겠죠. 이제 마리우스로 바꾸고, 제가 용합을 해, 용합 맞나? 네, 융합을 해서 인디아를 이렇게 넣었는데, 인디아를 얻었는데 저걸과 비교하니 아깝네요. 그때 영상 안 올렸지만 아, 손해본 것 같긴 하고. 네, 이제 마리우스를 해보겠습니다.
내 창을 보라고. 전투를 하려면 이 정도 무기는 들어줘야지.
마리우스가 공격력도 좋은 것 같기도 하고, 둘 다 일 강인데 체력도 많네요. 마리우스가 더 못 죽이는 것 같기도 하고 잘 죽이는 것 같기도 한데, 일단 계속 초를 시간을 보면 되겠네요.
마리우스가 아까 이동속도 감소가 걸렸었는데 그것 때문에 시간이 늦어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계속 보겠습니다. 마리우스는 갑자기 라비나보다 체력이 없는, 방어력이 약, 약한 거 알 텐데 왜 이렇게 체력이 잘 되는지 모르겠네요. 여기서 가렌을 바꿔서 일찍 끝날 것 같은데 체력은 확실히 라비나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한데요. 아니, 방어력이 라비나는 거의 맞, 맞고 때 가렌 바뀌었는데 마리우스는 벌써 이렇게 바뀌어서 가렌이 처치할 것 같고요. 가렌은 지금 오 강인 상태죠. 오늘 오 강을 마친 것 같은데요. 일단 계속 보면 알겠네요. 가렌으로 처치할 것 같은데 네, 이렇게 지금 제가 마리우스로 바꾸려 하다가 가렌이 처치를 했고요. 이렇게 있고 일 분 삼십오 초가 나왔네요. 네. 가렌을 안 달았으면 마리우스는 죽었고요. 라비나도 죽었을 것 같네요. 근데 이번에서는 방어력은, 방어력이랑 오래 버틴다는 건 라비나가 더 좋은 것 같고 공격력은 마리우스가 더 좋은 것 같네요. 어쨌든 가렌으로 마리우스가 이겼습니다. 이번 영상 여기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